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바로 로봇 세계 1위 '이 기업은 두산로보틱스보다 더 많이 오를 겁니다. 두산로보틱스보다 저평가돼 있고 바닥에서 충분히 기술력으로 성장성이 기대가 되는 로봇 기업 오늘 알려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요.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이슈가 되는 AI 로봇 반도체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정리해서 무료로 자료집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거 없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로봇 세계 1위 '이 기업은 두산로보틱스보다 더 많이 오를 겁니다. 일단 이번에 가수 이정이 신장암 수술을 받았습니다. 사실상 암이라는 게 우리가 항상 마음이 좀 무거워지는 부분인데 그래도 예후가 좋다고 해서 좀 긍정적인 이슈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수 이정이 로봇 수술을 받았습니다. 일반적인 의사가 수술한 게 아니라 로봇이 수술을 했고요. 가수 이정은 신장암 1기 판정을 받았고 2월 22일에 바로 로봇 수술을 해 수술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신장암을 알았냐 했더니 이 국가 건강검진을 받은 다음에 큰 병원에 가보라는 연락이 왔고, 제주도에 있는 병원을 예약해서 검사하고 나니까 왼쪽 신장 쪽에 40mm, 그러니까 4cm 정도 되는 뭐가 보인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4cm 정도 되는 게 뭐냐 했더니 이제 그게 암이었더라. 그래서 그거를 로봇으로 수술을 했고 별도의 항암 치료를 받지 않아도 될 정도로 예후가 좋다더라. 그만큼 로봇 수술이 잘 됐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근데 신장암이라는 게 원래 1기에 발견됐을 때 5년 생존율이 90%에 가깝지만 4기에 발견되면 20% 미만으로 낮습니다. 그러니까 1기에 발견했기 때문에 너무나도 다행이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그 수술을 누가 했느냐? 의사가 한 게 아니라 바로 로봇이 수술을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옛날 같았으면은 뭐 이런 일이 있을까 싶지만 이제는 꽤나 상용화가 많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뭐다? 의료 로봇이 상용화되고 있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대부분의 수술을 로봇이 하지는 않지만 로봇이 하는 수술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는 거죠. 아니 근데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까요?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미 한국은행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미 AI의 대체가 된다. 뭐가? 바로 의사, 회계사, 변호사입니다. 뭐다? 의사죠. 그러니까 굳이 지금 사람으로 지금 열심히 의대 가서 나온 의사분들이 대단하고 존경스럽지만 나중에는 AI 로봇으로 대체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얘기가 나와주고 있는 거고 한국은행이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의사, 회계사, 변호사 등 고소득 전문직은 미래 인공지능에 의해 대체될 가능성이 크다고 한국은행이 발표를 했고요. AI 노출 지수를 근거로 고학력 고소득 근로자일수록 AI에 더 많이 노출돼 있어 대체 위험이 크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AI 노출 지수가 뭐냐? 현재 AI 기술로 수행할 수 있는 업무가 해당 직업에 얼마나 집중돼 있는지를 나타낸 수치고요. 정확히 말하면은 AI 로봇이 그 직업을 과연 어느 정도 현재 대체할 수 있는가, 현재 어느 정도 이제 로봇이 대신할 수 있는가를 확인해 보는 건데 그 높은 직군들이 의사, 회계사, 변호사, 전문직이더라. 그래서 일반 의사 AI 노출 지수 상위 1%입니다. 그만큼 AI로 겹치는 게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반 의사는 거의 대체가 가능하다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들어가는 게 전문의사. 전문의사도 AI로 대체되기 높은 직군 중 하나라는 겁니다. 그 이외에도 회계사, 자산운용가, 변호사 등도 상위권입니다. 그래서 진짜 미래에는 의사 대신에 AI 로봇이 대체될 가능성이 매우 높구나. 이거를 저희 예상이나 저희의 생각이 아니라 한국은행에서 지금 발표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다? 결국에는 이 의사 전문직이 뭘로 바뀐다고요? 바로 이제는 로봇으로 대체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미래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 바로 제약바이오 의료업계가 미리 준비를 어디로 하고 있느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반신 마비 의료 로봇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하반신 마비를 의사가 치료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하반신 마비를 상쇄시킬 수 있는 기술력을 누가? AI 로봇이 가지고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코스닥 상장사인 베노티엔알이 하반신 마비 장애인도 걸을 수 있도록 이족보행 외골격 로봇을 국내에서 처음 공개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리를 아예 움직일 수 없는 사람도 로봇에 타기만 하면은 충분히 다른 사람처럼 뭐 뛰거나 할 수는 없지만 걸을 수 있는 이 외골격 로봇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웨어러블 로봇 시장 진출 간담회를 열고 이족보행 로봇 엑소모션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간담회 현장에서 로봇 개발을 자문한 하반신마비 장애인 클로이 앵거스 씨가 직접 엑소모션을 입고 걷는 모습을 시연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반신마비 장애인분들한테 희망이 될 겁니다. 이게 아니라 실제 하반신 마비가 있는 클로이 앵거스 씨가 실제 로봇을 입고 걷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진짜로 가능하구나. 완치를 시킬 수 없지만 상쇄를 시킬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 글로벌 웨어러블 로봇 시장은 연평균 42.2% 이상 고속 성장 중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다 의사가 치료할 수 없는 분야도 이제는 AI 로봇으로 치료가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엑소모션이라는 로봇이고요. 이게 로봇의 이제 실질적인 입기 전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이제 입고 있는 상태고 지금 입고 계신 분이 클로이 앵거스 씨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정확하게 걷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다리에 힘이 없더라도 보조를 해줘서 다른 정말 일반적인 사람처럼 걸을 수 있게끔 도와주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아니 그러면 지금 뭐 마비를 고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걸을 수 있게 도와주거나 이런 로봇이 우리한테 진짜 중요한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있는데 모든 것에서 성장성은 어디서 나온다? 상용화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당장 쓸 수 있냐 없냐입니다. 실제로 이 로봇을 우리가 구매해서 내일 당장, 다음 주 당장 사용할 수 있냐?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럼 지금 당장 우리가 상용화 가능한 기술력이 뭐가 있냐라고 한다면 바로 의료업계에서도 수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사람의 부들부들 떨리는 손, 사람이 제어가 안 되는 컨트롤, 이게 어떻게 보면 로봇이 미세하고 정교하게 컨트롤이 가능하거든요. 사람은 실수할 수 있지만 로봇은 실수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의료 로봇의 핵심은 뭐다? 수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도 이미 이 수술이 진행되고 해외에서도 이 수술 로봇이 기대가 큰데 그 중에서도 어디? 삼성전자만한 제약바이오 기업 존슨앤존슨이 수술 로봇에 상당히 관심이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우린 얘기할 수 있는 게 이 존슨앤존슨 제약바이오 기업의 크기는 삼성전자만하다. 그 삼성전자만한 제약바이오 기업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미국 존슨앤존슨 메드테크의 모나크 수술 로봇 플랫폼과 모나크 기관지경, 기관지를 보는 경이죠. 중국 규제 당국의 승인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승인으로 모나크는 중국에서 말초폐 시술에 대해 승인받은 최초의 최소 침습 로봇 보조 기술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침습이 뭐냐라고 한다면 말 그대로 몸 안으로 들어가는 로봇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는 거를 우리 비침습이라고 하고요. 들어가는 걸 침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존슨앤존슨은 이미 2019년도부터 오리스 헬스를 4조 4,353억 원에 사들였고 모나크를 인수하면서 로봇 수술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존슨앤존슨은 2019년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 이번 승인으로 모나크가 중국에서 가장 널리 퍼져 있고 치명적인 병 가운데 하나인 폐암 치료를 위해 싸우는 의사들을 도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술 로봇이 이제는 뭐다? 이 폐암을 치료할 수 있는 기회를 좀 가질 수 있는 상태고요. 근데 존슨앤존슨, 아니 모나크는 너네 기술력 아니잖아. 뭐 그냥 오리스 헬스 인수해가지고 받은 기술력 아니야? 그래서 이번에 누가? 존슨앤존슨이 자체적인 수술 로봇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존슨앤존슨 메드테크가 내년 하반기 FDA, 미국 식약처죠. 장치조사 면제 IDE 신청을 위해 오타바 로봇 수술 시스템을 제출하고 임상시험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오타바가 존슨앤존슨이 직접 자체 개발한 수술 로봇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타바는 외과 의사들이 환자에게 초점을 맞춘 그들이 하고 싶은 것을 하게 하며 어떻게 하는지를 알게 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원래 수술실은 로봇이 들어갈 곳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로봇이 들어올 걸 감안해서 만든 건 실제로 수술실이 아니에요. 사람이 들어가서 수술할 걸 감안해서 만든 게 수술실이죠. 근데 이 오타바는 뭐다? 그 수술실에서 사람과 로봇이 조화롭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로봇이다. 그래서 뭐다? 지금까지 나온 로봇 중에 가장 수술실에서 이 호흡이라든가 또는 협동을 잘할 수 있는 수술 로봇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상업적 출시가 허가되면 오타바는 모나크 플랫폼과 방금 얘기했죠. 이 오리스 헬스에서 인수한 모나크 수술 로봇, 그리고 벨리스 로봇 보조 솔루션을 포함한 상업적 로봇 시스템 포트폴리오에 합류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미 지금 이 존슨앤존슨은 이 수술 로봇에 관련된 포트폴리오가 점차 늘어나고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것도 뭐다? 자체 개발한 것까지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존슨앤존슨이 수술용 로봇을 자체 개발하면서 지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미 해외에서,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투자하듯이 존슨앤존슨이 오리스헬스라든가 자체적인 수술 로봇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 성장성이 높다 보니까. 아니 그렇다면 오케이 알겠습니다. 해외에서 존슨앤존슨이 열심히 하는 건 알겠어요. 근데 대한민국에서는 뭐 없나요? 국내는 수술용 로봇이 없고 하지 않습니까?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누구? 로봇 유방수술 세계 최초 500례입니다. 아시겠지만 이 유방암이라는 게 제일 문제가 뭐냐? 오케이, 유방암 걸릴 수 있어요. 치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가장 걱정하는 게 뭐냐면 특히 여성분들이 유방암이 걸리고 난 다음에 유방암을 치료를 하고 나면은 유방을 절제한다라든가 또는 흉터가 크게 생긴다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도 이 걱정이 큰 상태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quality of life, 수술한 다음에 내 삶이 퀄리티가 떨어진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암을 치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환자의 삶의 퀄리티를 높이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퀄리티를 높이는 게 누구다? 사람의 정교함과 세밀함이 아니라 로봇의 정교함과 세밀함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연세암병원에서 로봇 유방수술 세계 최초 500례, 그러니까 500번을 통과했다, 500번을 돌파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연세암병원 유방암센터 유방외과팀이 지난 8월에 세계 최초로 로봇 유방수술 500례를 달성을 했습니다. 로봇 수술 도입 이전의 기존 수술은 유방을 직접 절개해 정면에서 보면 수술 흉터가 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삶의 퀄리티가 좀 낮아지는, 암을 치료하더라도 그 암을 없애더라도 이 환자의 이 삶의 질이 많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많았습니다. 근데 로봇 유방 수술은 유방이 아닌 팔에 의해 가려지는 겨드랑이나 옆구리에 2에서 6cm 정도의 창을 내고 로봇 내시경 장비를 넣어 암세포를 제거합니다. 그러니까 2에서 6cm 정도는 요 정도 됩니다. 이 정도를 어떻게 보면 겨드랑이에 줌에 맞춰서 절개를 하거나 아니 옆구리에 잘 안 보이게끔 절개를 했을 때 충분히 이제 실제 사람이 했던 부분보다는 흉터가 없거나 또는 흉터가 안 보이게끔 수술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로봇 유방 수술은 얇은 로봇 팔을 겨드랑이 또는 옆구리로 집어넣어 가슴 안쪽을 수술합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뜯어서 수술하는 게 아니라 옆에서 얇은 로봇 팔이 들어가서 암을 제거하는 거죠. 그래서 유방 자체에 남는 흉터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암도 확실하게 제거를 하면서 이 환우의 환자의 이 삶의 퀄리티도 올려주는, 어떻게 보면은 이게 어떻게 미래 의학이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로봇의 정교함과 정밀함으로 가능한 기술력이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연세암병원에서 이미 로봇 유방 수술을 500번이나 성공을 시켰구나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추가적으로 로봇 인공관절 수술입니다. 이제 이 부분에서 우리가 왜 로봇을 써야 되는지가 나오는 건데, 로봇 인공관절 수술을 받을 수 있는 병원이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수술받은 환자 5명 중에 1명, 약 20%는 로봇 수술을 선택할 정도다. 아, 난 로봇 수술 할래요. 또는 합니까? 물어본다라는 거죠. 왜 그러냐라고 한다면 항상 얘기하죠. 사람의 정교함과 사람의 세밀함은 정해져 있고, 사실상 이 나이가 좀 들다 보면은 아시겠지만 이 눈도 침침해지고요. 이 손의 감각도 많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봇팔은 손떨림을 보정하며 뼈의 절삭오차를 1mm 안쪽으로 줄이면서 사람의 한계를 뛰어넘는 일관되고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할 수 없는 능력을 로봇 수술로서 우리가 얻을 수 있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로봇 인공관절 수술의 높은 정확도는 혈관을 다 비껴갑니다. 그래서 출혈을 넘어 무수혈 수술로 발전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아예 피가 안 나게끔, 그래서 감염과 합병증 발생 위험이 현저히 낮아졌다라는 거죠. 왜? 상처가 없으니까 당연히 합병증이 생길 일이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의 세밀함보다는 로봇의 이 세밀함이 훨씬 더 높다. 그리고 로봇 수술은 뼈를 절삭할 때 뼈 주변의 인대, 힘줄, 근육 등 연부 조직이 손상되지 않도록 안전장치가 되어 있어 통증도 감소되고 재활치료도 강점이다. 그러니까 수술을 할 부위만 건드리고 나머지는 아예 건드리지 않더라. 그러다 보니까 합병증 없다 했죠. 감염 없다 했죠. 통증도 많이 안 들어가고요. 재활도 쉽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 나 로봇으로 수술할래요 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구나. 충분히 기대감이 크고 충분히 로봇 수술에 대한 성장이 기대가 되구나 볼 수 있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어떤 기업에 관심을 가져야 되겠느냐, 실제 이 수술용 로봇을 만드는 기업이 어디가 있겠느냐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하나 알아보니까 바로 미래컴퍼니의 레보아이라는 로봇이 있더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래컴퍼니는 최근 국산 수술 로봇 레보아이를 활용한 로봇 수술이 누적 1000례를 돌파했습니다. 그러니까 1000번 성공했다라는 거죠. 레보아이는 순수 국내 기술로 만들어진 수술 로봇이고요. 매년 꾸준히 성장해오며 올해 9월 누적 수술 1000례를 성공적으로 달성을 했습니다. 비뇨의학과, 산부인과, 대장항문외과, 간담췌외과, 갑상선외과, 이비인후과, 다양한 진료과에서 30개가 넘는 종류의 수술에 적용이 됩니다. 상당한 기술력이죠. 그래서 국내에서는 올해 초 세브란스 병원에 신규 도입되며 간담췌외과를 비롯하여 대장항문외과, 비뇨의학과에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미래컴퍼니에서 레보아이라는 수술용 로봇을 이번에 개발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미 1000번이나 돌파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 제약바이오 의료와 로봇이 합쳐진 미래컴퍼니의 기술력은 성장이 기대가 된다. 그리고 주가도 꽤나 저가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라는 거고요. 실적 같은 경우에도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실적도 2020년엔 적자였지만 흑자 전환 플러스 우상향 나와주고 있고요. 수급도 최근 들어 외국인이 수급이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계속 이 수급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차트를 보더라도 꽤나 주가가 저가에서 추세 전환하고 있는 모습이다 보니까 충분히 긍정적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중요한 거는 의료수술 로봇이 미래 전망이 좋다. 그래서 미래컴퍼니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 로봇, AI, 반도체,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100% 무료로 나눠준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이게 이거죠. 이 자료집이죠. 아까 초반에 제가 나눠준다고 했던 자료집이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좀 무료로 좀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저희가 직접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나눠드리고 있냐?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에서 저희가 나눠드리는데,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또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아니, 무료로 설치하고 나면은 뭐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것도 안 적으셔도 됩니다. 전혀 필요 없고요. 그냥 무료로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을 하시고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100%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무료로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리고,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전화번호 같은 거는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요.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했던 로봇, 그 다음에 AI, 반도체, 자율주행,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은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꼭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8만 명 감사합니다 하면서 자료 공개 올려놨습니다. 이 8만 명 감사합니다 자료 공개 누르고 들어가시면 맨 밑에 AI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총정리 자료집, 월가들의 투자법 총정리 자료집 모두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밑자의 본전 아니겠습니까? 이 자료집 그냥 무료로 받아가셔라 말씀드리고, 이뿐만 아니라 저희 리얼 추천주에서는 나는 카톡방에 관심이 있어요. 단타 카톡방에 무료로 들어가고 싶습니다 하신 분들은 이 단타방 오픈 글 꼭 한 번씩 읽어보셔라 말씀드리고요. 이뿐만 아니라 11월 21일, 20일, 17일, 16일, 15일 추천주도 매일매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이고요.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무료로 장 전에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 다른 이슈 볼 필요가 전혀 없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올려드립니다. 최근에 이런 이슈가 있었고 이런 관련주가 올라갔습니다. 다 무료고요. 매일매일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평생 100% 무료로 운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다 얻어가시고요. 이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9만 명을 향해 달려가니까요. 우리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